오늘은 이사야 변론 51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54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긍휼과 자비에 대해서, 홀로된 여인의 자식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53장과 같이 이제 만민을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열매는 특별히 영원한 긍휼과 자비라고 표현을 하셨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는 남편을 난 자의 자식을 통하여 영원한 축복을 준다는 약속인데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역사의 축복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걸 어떻게 구체적으로 여기 성경에서 이루어가느냐, 이거를 말씀하셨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시대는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것은 이제 천년왕국을 뜻한 것이지 지금 육적 유대인들을 회복시키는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육적 유대인들은 성경적으로 세 번 회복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간단히 살펴본다면 이제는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팔려갔죠. 애굽으로요. 그래서 430년에 돌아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야곱의 족속은 가나안에 살았죠. 가나안에 살아서 이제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요셉한테 갔죠. 그래서 거기서 403년 동안 번성을 해서 결국은 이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하여 결국은 가나안을 정복하는 역사가 나타난 거지요. 그것이 첫 번째 이스라엘이 회복된 거죠. 야곱이 살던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제 이스라엘 회복은 뭐를 뜻하느냐? 바벨론 포로를 70년을 이제 잡혀갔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다가 BC 586년에 바벨론에서 멸망한 당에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바벨론 70년이 차갔고 이제 BC 516년에 이제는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복구되는 역사가 진행이 되었죠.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대로 예언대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므로 이제는 주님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도록 성전이 다 무너진다고 마태복음 24장 1절 2절에 말씀하셨지요. 그 말씀대로 AD 70년에 로마 장군 디도가 와서 이스라엘 멸망시켜서 나라가 없는 그 나라가 되었죠. 나라가 없는, 국가가 없는 나라가 되었죠. 그래서 디아스포라로 살다가 결국은 1948년 5월 14일 날 이스라엘이 건국됐죠. 1800여 년 동안 나라가 없다가 건국되는 기적적인 역사로 나라가 회복된 것이 이제 세 번째 이스라엘 회복입니다. 그것은 마지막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회복은 그것이 아니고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를 통하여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아담과 하와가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는 것이 그것이 이 시대의 이스라엘 회복인 겁니다. 그것이 주님 오셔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천년왕국을 건설하는 것이 진정한 이스라엘 회복이다, 이렇게 깨달아야 성경을 제대로 깨달은 것이 됩니다. 그 일들이 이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 이루어지냐, 그걸 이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1절 3절입니다. 잉태치 못하며 생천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구루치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성막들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멀리 떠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했지요. 그래서 결국 인간들은 많이 이렇게 살았다 하더라도 새 시대 가거나 구원받을 인간들을 만들어내진 못하지요. 그래서 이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만이 이제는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그런 걸 말씀하실 때 뭐라 그럽니까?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다 그랬죠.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처럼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함으로 성령님께 탄생함으로 남편이 없는 그런 자식이 됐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죠. 여자의 후손이 돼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간들을 구원하는 역사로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일이 이루어진 것이죠. 지금 보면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고 이것이 하나님 편에서는 이게 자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예수 믿지 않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 숫자가 많다 하더라도 별 의미가 없는 거죠. 구원을 받지 못하니까 지옥 갈 인간들은 수에 칠 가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일들이 이제 이루어질 것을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새 시대는 완전한 축복의 동산이니까 눈먼 고통, 질병, 재앙이 없고 죽음이 없으니까 얼마나 많이 번성하겠습니까? 그래서 천년왕국에 들어간 자들은 이제 이 지구가 아주 너무 좁아진 만큼 많은 인구가 살게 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성경대로 돼서 되어지는데 이때가 이제 바로 인간 종말의 마지막 한일에 전선연만에 알곡과 쭉정이를 모을 때 거룩한 씨로 남는 자들만이 이제 새 시대 축복을 받게 된다. 그것을 이스라엘 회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성경 중에서도 보면 여자의 후손이 복을 받는다는 말씀은 바로 아브라함의 씨앗이었지만은 이제는 그 남편이 없이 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제 복을 받게 돼서 천하만민이 복받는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그것이 이제 성경대로 다 응해 온 겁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이제 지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천국 시민권을 얻는 것이니까 죽어서 영구원 받는 거니까 나 살아서 새 시간은 축복은 아니죠. 재림적 올 때는 심판때이기 때문에 재림을 맞이할 자들은 죽지 않고 새시대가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승찬하여 남은 백성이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돼서 많은 충만한 씨앗을 뿌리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본래 그 약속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개념을 생각하실 것 중에 하나가 보면 갈라디아 3장 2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지금 이 시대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누구냐? 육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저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한 것이 아니고 예수 믿고 중생받아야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말이죠. 이걸 여러분이 잘 지금 새겨드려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중생받아 새 시대 가는 거, 이때는 또 하나님의 야곱의 족속이라고 그러고 이스라엘의 족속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이것도 역시 예수 믿고 중생받는 자 중에 새 시대 갈 사람들이 진정한 야곱이고 진정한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4절에서 8절입니다. 두려워 말라. 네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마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청년 때에 수치를 입겠고 과부 때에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 거룩한 자시니라. 온 세상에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입어 미움에 마음에 근심한 아내를 곧 소시 때 아내 되었다가 버림을 입은 자에게 함같이 하실 것임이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었으니 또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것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이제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역사를 하겠는데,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남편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아내라 그랬죠. 신약에서는 주님이 신랑이고 성도는 신부라 그랬죠. 이거는 하나님의 강과와 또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절개를 지켜야 될 그럴 대상임을 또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을 사랑해야 되고 또 구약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 정절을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한 신랑도 예수님 또 남편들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게 아니라 세상을 다 사랑하고 세상을 좋아했죠. 그래서 마치 버림받은 여자와 같이 음란한 여자가 버림받은 것처럼 버림받은 것 같이 된 것이 지금 기독교인의 형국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죠. 그러니까 버림받은 그 아내와 같은 그런 형국이 된 것이죠. 그들이 이제는 회개하고 들어올 때 하나님 그들을 용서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 말입니다. 사람이라도 자기를 배반하고 정절을 지키지 않은 사람을 다시 용서하여 받아들이는 쉽지 않겠지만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지만은 하나님 긍휼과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이제 모아서 영원한 자비를 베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리 죄악을 했더라도 회개해서 들어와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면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 세세 축복을 받게 되면은 이는 영원히 죽지 않는 몸이 되는 겁니다. 천년 동안 또 죽지 않고 또 변승천하여서 이제 휴거된 사람들도 죽지 않고 또 백보좌 심판 후에도 바로 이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이제 영원 무궁 세계로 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과 긍휼과 자비로 베푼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인데 이 언약의 말씀을 잘 깨달지 못하니까 신앙생활을 마치 인간 지식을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또 이것이 우리가 영원한 구원이 영생으로 받는 구원이 영원만 받는 것만 또 생각하는 기독교인도 많지요. 근데 인간 종류는 영원권의 구원으로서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 그러한 복음이 영원한 복음이고 14장 6절에 그랬죠. 그것이 말세 복음이며 그것이 이사야 성경 40장 9절에는 아름다운 소식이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 종류에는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을 받게 되는데 그 복은 원자 자본자 해결을 받아서 죽음이 없는 세상을 축복받는다 이 말입니다. 죄 때문에 이제 죽음이 왔죠. 그리고 죄가 완전히 사해지는 날에는 죄 죽음이 없는 것이 맞죠. 근데 이것을 이제 인간들이 믿지 못하죠. 인간들 세상에는 죽지 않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제레미야 죽어올 때는 바로 그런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9절 10절입니다. 이는 노아의 홍수에 비하리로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치 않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다시는 너를 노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라 맹세하였노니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네게서 영 떠나지 아니하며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언약을 세워서 다시 피하지 못할 영원한 언약을 세웠는데 이 언약의 말씀이 결국은 뭐겠습니까? 눈물 고통 질병 없고 죽음이 없는 새 시대 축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거든요. 물론 이제 무궁세계 가서 사는 것은 천년왕국 말기에 백보좌 심판 후에 영원한 무궁세계에서 계시록 21장 3절처럼 하나님과 더불어 동고동락하는 그 복까지는 얘기한 거지만은 지금은 일단 이 지상왕국의 삶을 뜻한 겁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를 다시 데리러 오리라 그랬지요. 그래서 처소를 예비하는 것은 영원한 무궁세계를 얘기한 것이고 그것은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이제는 천년왕국의 백보좌 심판 때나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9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온다 그랬죠. 이것이 바로 이제 천년왕국의 말기에 계시록 20장처럼 백보좌 심판이 나와서 결국은 영원한 무궁세계와 또 영원한 지옥으로 갈라지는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때 우리는 바로 이런 영원한 그러한 약속은 바로 새 시대로 이루어지는 약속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새 시대 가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밖에는 없지요. 그리고 7장에 보면 입맞아서 13만 4천 명이 되어서 재림의주를 영접하는 변화승천하는 방법과 그리고 7장 9절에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있죠. 이것은 바로 환난과 재난에 하나님의 인도와 도움을 받는 자인데 그런 전3년 만에 마지막 변론의 말씀을 듣고 심판에 대한 죄를 드러낼 때 믿고 순종하여 예비처 보호소로 보호받는 자들만이 새 축복을 누리게 되거든요. 이때 이제 3년 만에 오지 않으면 다 환난에 빠지는데 환난에 빠지면은 짐승의 표를 받게 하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이제 대적재앙 때 괴로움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이 심판의 방법이거든요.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하나님께서 이는 20장 4절처럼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고 또 이제 천지를 창조한 목적이 완성되는 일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은 정확히 깨닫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약속을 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대로 진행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 같으면 잊어먹기도 하고 또 약속을 못 지키지만 전지전능하시고 무수불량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서 영원한 축복을 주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그런데 세상 사는 동안은 왜 이렇게 힘들어졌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뱀에 졌기 때문에 재앙이 오고 저주가 오는 세상이 되었죠. 그래서 그 뱀이 이제 이겨서 용이 돼서 공중권세를 잡고 있으니까 세상은 악한 세상이 되고 재앙이 많이 나는 세상이 됐는데, 이제 용과 마귀를 이기는 자리에 나오는 것이 바로 2만 14천 명인데요. 그들이 백마탄 용사가 되어서 아마겟돈 때 이제는 최종 승리가 돼서 용은 다시 천사장으로 말미암아 무저갱에 갇히게 되고, 이 세상을 악하게 했던 악한 자와 또 거짓 선지자들은 다 멸망당한 것이 아마겟돈의 전쟁이다. 그래서 결국은 공산당들이 악의 세력인데 악의 세력으로 사용되다가 공산당이 없어지는 것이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악의 근본인 공산당이 없어지는 시대가 바로 새 시대가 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전까지는 이제 마귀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살기가 쉽지 않죠. 기독교인도 얼마나 많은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많이 당했습니까? 지금도 사회는 반기독교적인 사회로 가고 있죠. 그래서 신앙의 절개를 잘 지켜야 바로 인정받아서 새 시대가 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 말씀을 이제 11장 11절에서 14절에 보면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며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첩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는 크게 평강할 것이며 너로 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이니라. 네가 두려워 아니할 것이며 공포 그것도 너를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근데 이때 이제 새 시대가 가기 전까지는 이렇게 마귀를 하나님 가르쳐서 환난 재앙의 날이 오는 거죠. 지금 그 시대가 온 겁니다. 재난의 시작은 20세기 후반부터 온 것이고 이제는 심판 때가 가까이 온 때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 공산당이 등장하는 때가 바로 심판기고 그때가 바로 재앙이 시작되는 건데, 구체적인 재앙은 1975년 4월 30일 베트남 전쟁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인 재난이 시작한 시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심판의 환난이 가까운 때가 돼서 여러분들은 지금 참으로 살기 어려운 때가 자꾸 오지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로운 씨만을 남길 때가 됐기 때문에 악한 세상이 지금 다 돼서 이래저래 합당치 않은 자는 멸망을 당하게 되고 이제 인정받는 자들은 복을 받게 된다. 근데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치 않은 자들은 화를 받게 된 것이 진리의 법이죠. 진리라는 것은 진리를 순종하면 온유하고 겸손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돼서 인격이 장성되고 하나님의 종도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만은 진리를 순종 않고 한다면 완악하고 강팍해지는 것이죠. 많은 기독교가 많은데도 왜 이렇게 세상이 완악하고 강팍한 세상이냐? 실제는 진리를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의식적인, 예식적인 그러한 종교생활과 형식적인 종교생활로는 그런 은혜를 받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해서 세상은 악하고 원심 악하고 그런 세상이 되어진 거거든요. 성경을 잘 믿어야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인격을 장성시켜서 복을 받게 되는데 새 시대부터는 이제 아주 축복이다 이 말입니다. 부족한 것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선구적인 종에게는 여기 보석으로 해가지고 성첩까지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거는 아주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게 되는데 특별히 이제 말세 사명자가 돼서 고생하는 종들에게는 이렇게 보석 집을 주고 이렇게 살게 하신다 이 말이죠. 여러분 무궁세계 가서도 지금 자신의 사명자가 되어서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는 10만 4천 명은 보석 도성에서 결국은 보석집에서 사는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 누리는 것도 바로 지도자로 누리는 것이고 그거를 세세 왕권이라 그러는 겁니다. 천년왕국의 왕들이 계시록 21장 12절 14절에 보면 무궁세계에서 영원한 세세 왕권을 다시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년왕국의 왕 되는 사람들은 바로 무궁세까지 왕이 되는데 거기는 아주 보석으로 잘 꾸민 집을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시대도 이제 완전한 축복의 날이 임박한 것인데 그것이 마지막 전일에 한일에 전선들의 날이 임박한 때니까 앞으로 7년 후면 아마겟돈 전쟁이 나고 아마겟돈 전쟁에서 재창조해서 이제 30년 초반이 되면 이제는 영원한 그 안식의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 거기 가는 것이 이 시대의 실질적인 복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15절입니다. 그들이 모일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는 것이니 누구든지 모여 너를 치는 자는 너를 인하여 패망하리라. 누구든지 이들을 대적하는 자는 다 패망한다 그랬죠. 이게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 믿고 중상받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세 사명자로서 마지막 진리의 심판에 대주를 전하는 종을 대적하고 순종치 않으면 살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대응자, 주님의 대응자가 돼서 절대적인 그대로 순종하는 자만 새 시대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걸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이사야 60장 12절에 보면 너를 섬기지 않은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재림의 주가 올 때는 은혜 시대에 지금 천주가 올 때의 복음하고는 확연히 틀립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죄인을 구하러 오셨다는 것처럼 죄인을 다 용서하러 오는 것이지만은, 오셨지만은 재림의 때는 죄인은 멸망시키는 것이고 의인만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시대에는 완전히 틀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진리에 순종치 않고 하나님의 세운 종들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망한다. 지금까지는 아무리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기독교 사명들을 순교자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을 죽였대도 하나님은 잠잠히 계셨지요. 그런데 인간으로 심판하는 하나님이 용서치 않고 다 멸망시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참 하나님의 참종들을 만나서 여러분들이 한 무리가 돼서 진정한 시온의 무리, 임마누엘의 역사를 돼가는 무리가 돼야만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서 환난 재앙날에 보호와 양육과 인도를 받아서 새 시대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다. 이렇게 여러분이 깨달아야 되는 때가 온 겁니다. 16절 17절입니다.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기계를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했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무릇 너를 치려고 제조된 기계가 날카롭지 못할 것이라. 무릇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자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을 것이니라. 여호와의 일인 말이니라. 이런 말씀하셨죠. 그래서 쓸만한 기계, 이거는 살육하는 기계다. 네, 이게 에스겔서 9장 1절을 보면 여섯 사람이 살육하는 기계를 들고 나오는 때가 있는데 이게 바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5대 강국이 지금 핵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죠. 그걸 뜻한 겁니다. 그래서 핵무기도 하나님의 택한 종, 택한 백성들은 핵무기로 멸망시킬 수 없는 이런 은혜를 받게 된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기 때문에 변신하는 사람들도 물론 그렇고 새시대 갈 사람들도 하나님 그런 피해를 전혀 당치 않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것이 이 시대 참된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신앙의 절개를 지키다가 질변화되는 풀무불에 빠졌죠. 그게 바로 뭘 뜻한 겁니까? 핵무기 때도 전혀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보호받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리 앞에 순종하여 예비처 보호처로 인도받아야 살 때가 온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다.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자기 뜻대로 순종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환난에 빠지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이들은 하나님의 기업을 삼을 자고 하나님의 씨를 남겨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을 자이기 때문에 이런 자들은 전혀 해를 받지 않는데 그것은 바로 증인 권세 받은 종의 권세 아래 모여드는 시온의 무리를 뜻한 것이고 환난 장애 아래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임마누엘의 역사가 편만하다 한 말씀이 응한 거지요. 그래서 계시록 7장 10절에 보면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뭐라 그럽니까? 임마누엘이라고 그랬죠. 근데 임마누엘이 언제부터 나온다고요? 이사야 8장 8절에 보면 내 땅에 임마누엘 펴는 날개가 충주고 편만하리라 그랬죠. 이것은 환난 재앙 날에 하나님이 인도하고 보호하셔서 천군사로 도와주는 그런 종들의 그런 백성들의 무리가 나오게 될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무리에 속하는 것이 이 시대에 바로 살아남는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핵무기에 대한 부분은 뭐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진여의 병기, 멸망의 소재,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말씀했는데 이건 날카로운 기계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했다고 하면은 왜 핵무기를 만들었느냐? 이 악한 세상을 한 시간에 불타려고 만들었다고 이사야 계시록 18장에 보면 세 군데나 나오죠. 한 시간에 불태운다. 그래서 이것은 짐승의 패를 받은 자들이 아마겟돈 때 한 시간에 다 죽는다는 것은 아마겟돈 마지막에 핵무기를 터지기 때문에 다 죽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게 바로 살육하는 기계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것이 영원한 축복의 말씀으로 완전히 이루어서 진짜 죽음이 없는 세상, 진짜 부족함이 없는 사람, 상황과 헤매 없는 세상, 전쟁이 없는 세상을 이루는 것이 완전한 축복의 말씀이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영원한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한 거거든요. 그럼 이 진리를 잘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